채성이 했어.
안녕하세요, 썽티비입니다. 자, 오늘 게스트분이 한 명 더 했죠. 바로 저번에 닭 백 마리 만들기 영상에 나오신 민기님이고요. 오늘은 위스퍼 민기님과 함께 더블을 한번 해볼 거고요. 자, 민기님 키트가 뭔가요?
아, 위스퍼요.
위스퍼라고 방금 대답을 해주셨고요. 저는 이블린입니다. 이블린과 위스퍼의 조합. 그 이블린이랑 위스퍼가 뭔가 좀 쌍둥이 같잖아요.
어.
이건 솔직히 인정해줘요. <laughs> 어쨌든 그 조합으로 한번 파랑파랑 조합.
그치.
다음에는 한번 빨강빨강 조합으로 한번 써볼까. 게임 마르코.
근데 서포터, 서포터에 빨강이 있나?
아, 그리고 참고로 서포터에 빨강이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어, 어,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있나?
<laughs> 뭐지? <laughs> 그 발언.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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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의 힘. 자, 일단
내가 댓글에 달아줄 수 있다면 달아줄게.
위스퍼님 저에게 올빼미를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나는 철갑만 이제 갑옷만 이제.
자, 철도 캐주고.
동시에 먹자 우리.
자, 얘도 캐줄게요.
내가 캘게. 너 가서 먹어.
상대팀 버추라 있어요.
시작하더라.
망했어요.
야, 하, 하나 둘 셋. 같이 하고.
가죽갑 있고. 어, 뭐야. 와, 칠십 개. 육, 칠. 아, 뭐야. 길을 이어라. 그냥 제가 읽을게요.
야, 같이 가야지. 야, 내가 너한테 위스퍼 줄게.
야, 너 일로 와. 컷.
야, 내가 너한테 위스퍼 줄게.
어, 위스퍼.
나 지켜. 나 안 지키면 나 진짜 큰일 나.
어, 어이, 친구. 죽고 싶나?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가 죽여.
근데 왜 민기님은 위스퍼인데 우리 집에 안 계시고 지금. 지금 민기님 꿈이 위스퍼 고수거든요.
너 일로와. 아, 아파. 너 일로와. 너 죽었어, 이제. 아, 참 쉽죠? 게임이 참 쉽군요. 크크를.
가자, 얘도.
자, 이제 다이아 단거 사줄게요.
야, 내가 너한테 줄게.
저 철도, 철도. 철, 철.
알았어, 철 다 줄게.
오케이.
나가자. 안녕, 친구.
들어가자. 친구야, 죽으렴.
에헤. 내가 회복 좀 시켜줄게. 뭐야, 나 죽는다. 야, 러쉬 와. 러쉬 온다고.
응?
야, 러쉬 와. 우리 침대 깨져.
왜 갑, 우리 왜 갑자기 러쉬가 오노? 엉, 그래도 어차피 깨졌어요, 저희. 어, 아니네요. 살아있어요.
야, 잡을 수 있어.
끝.
나이스.
자, 이제 저희가 갈 차례예요.
내가 철 줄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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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컷. 아, 아파, 아파, 아파. 이거
야, 내, 내가 철 다 줄게.
세라믹 좀.
야, 내가 철 다 줄게. 철. 철 필요 없어?
잠만요. 철, 철 필요 있긴 있는데 세라믹으로 다 덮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오네?
뭐네, 뭐냐, 얘네?
어우, 이지. 너무 이지하죠?
아, 나 광고를 할 걸, 차라리.
자, 얘도, 얘네들도 다 덮어주고.
팔만 사면 우리 이기는데, 진짜.
이제 곡괭이를 좀 삽시다. 야, 티엔티 저거 필요 없다니까, 저거. 너 일로와.
우리 그냥 러쉬를 가자.
야, 일로와, 일로와.
죽여! 나이스.
이지.
안녕, 친구. 안녕, 친구들.
하하.
꼬시러 왔어. 광석도 안 깼네, 싫어하냐.
아우.
아, 너 카드쟁이구나.
캐, 빨리. 가, 도망가.
한 명이라도 죽이러.
죽어. 차! 승리!
그렇지, 채성. 완전 잘했어.
자, 여러분. 한 판 더 할게요.
이거. 한 판 더 해야, 승리를 한 판 더 해야 유튜브 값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유튜브 나오지.
아,
아, 역시 채성 짱. 우리, 우리 다음에는 침대 먼저 부시고 그냥 바로 가자.
근데, 오케이.
침대 먼저 부시자, 다음에는. 알겠지?
자, 침대부터 부시자고 계획이 들어왔고요.
침대 부시고 그냥 바로 죽는 거야, 알겠지? 침대 부시고 죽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다음 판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뭔가 좀 짧고 간략하게 영상을 찍으려 해요.
아, 두 명, 한 명이면 꽁승인데.
자, 여러분 망했어요. 지금 보이드도 있고요. 한나도 있어요, 이거. 어, 이 맵은 제가 생각, 생각하기로는 유지가 좋을 것 같아요.
키트 바꿀 수 있어?
키트는 바꿀 수 없지만 저희의 실력은 바꿀 수 있습니다.
음.
시작부터 광석을 깨주러.
내가 깰게.
오케이, 맛있고 이제 단검도. 이제 철을 먹으면 갑바를 살 수 있겠죠? 정답이 아니네. 어, 철, 철 주세요, 철. Thank you.
역시 일단 먼저 우리 상대팀 노릴 듯.
자, 갑시다.
야, 잠깐만 기다려. 기다리라니까?
왜요?
아니, 내가 whisper 걸어야지.
자, 저 친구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하고 있는데. 안 돼! 아, 놓쳤어요.
아, 죽은 게 아니구나. 다행이네.
너 일로 와봐.
아, 근데. 헤헤.
그, 쉽다.
쉽네, 쉬워.
텔포야. 오케이, 우리 올빼미가 잘 일해주고, 일해주고 있구만.
나도 너한테 돌아갈게.
자, 이제 이거,
철! 철 줄게, 철. 일로 와봐.
이거 다갑 맞춥시다.
친구.
어, 나이스.
일단 나도 이제
칠, 팔, 구, 십.
러시월드 친구. 러시워, 러시워. 아니구나. 내가 아버지 친구들 거구나. 야, 야!
응? 자,
자, 가자.
갑옷도 올려주고.
이, 이번엔 침대 부시러 가자. 침대 부시.
나는 이블린이야, 친구들. 친구들 날 두고 가지. 야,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가! 알았어, 빨리 가. 빨리 가기만 하면 돼. 빨리 가.
제발! 아, 야, 왜 힐 안 해? 아! 자, 여러분들, 역시 민기씨는 민, 위스퍼의 고수가 절대로 될 수 없는 그런 저주에 걸려있나 보.
야, 야, 철, 철. 철로, 철로 도끼 사. 이제 양털로 부셨는데.
갑시다.
그냥 두 명이서 가자.
두 명이서 가자는데 지금 철갑도 안 입은 우리 민기씨가.
철갑도 안 입으라니, 안 입으니라니. 내가 도끼 살 테니까, 어, 그거 깨지 말고 바로 가자.
깡깡깡깡.
아니야, 좀만 깨자.
제가 지금 도끼 한 번만 깨면 죽일 수 있어가지고. 자, 저는 갑니다, 이만.
가자. 빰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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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너 일로 와봐. 맞다, 쟤 보이드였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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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안 돼! 아!
내가 안 돼.
쟤 한나였어.
여, 근데 철은 이거 다 깨자.
안 되겠다. 올려. 올려. 어, 나 이거 다음에 volcanic 될 것 같은데. 철 좀 주세요.
아, 내가 깰 테니까 줄게.
오케이.
여기.
저기 철 있다. 먹으러 갑시다. 야, 이백이 개. 오케이. 좋았어. Fireball 사고, 돌곡괭이, 철곡괭이.
그렇지.
자, 갑시다. 아, 그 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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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내가 먼저 가서 뭐 하고 있을게.
다이아몬드 이거 사고, 텔포 사고, 오케이, 갑시다.
어, 애들 왔네. 애들 다이아 입었다. 야, 안 돼, 안 돼. 얘 애들 다이아 입었어.
에?
다이아 입었다니까? 안 돼, 안 돼. 이거 못 이기는데.
야, 너 일로 와.
야, 야, 잠깐만.
아니, 살려줘.
뭐지? 우리가 이겨! 아, 아, 나, 맞다. 나 가죽 갑바인데. 아, 잠깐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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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애매 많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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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앞으로 와, 빨리. 야, 빨리. 나, 나 지키고 나 애매. 애매 많아, 얘. 쟤 애매 진짜 많아. 엄청 많이 많아. 제발, 제발, 죽어.
어?
아니, 나 죽는다.
안 돼!
진짜.
야, 얘 어디까지 올라가?
뭐야, 얘 넘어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아, 여러분. 자, 어쨌든 승리 일, 패배 일 됐으니까 이번 컨텐츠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파란 맛 궁금해 허니.